gls 오백팔십 부분 변경 모델이고 요 보시는 컬러는 블랙입니다. 블랙이다 보니까 이렇게 그릴이 더 부각이 돼서 더 멋있는 것 같아요. 흰색이나 뭐 은색 같은 경우에는 좀 차량 색깔이랑 어울리다 보니까 어우러지다 보니까 좀 일체감 있는 느낌이 있는데, 요 블랙 같은 경우에 저 이 큰 방편 그릴이 돋보이기 때문에 굉장히 또 멋있는 것 같습니다. 뭐 딱히 보여드릴 게 없다 보니까 좀 출고 대기차 대신 보여드리는 거고, 뭐 시승차도 없고 뭐 전시차도 없고 그러다 보니까 요 보시는 컬러는 블랙의 가장 인기가 많은 브라운 시트입니다. 브라운 시트도 있고 베이지 시트도 추가가 됐고요. 물론 재고 있는 걸로 바로 출고해드릴 수 있으니까요. 자, 또 피드백은 빨리빨리 해드리니까 뭐 기다리기 싫으신 분들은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. 뭐 있는 재고 좀 빨리빨리 찾아가지고 되도록이면 있는 걸로 드리기 때문에 뭐 없는 건 없는 거니까 없는 거는 무조건 계약금 넣고 대기 타셔야 되는 거고, 테일 램프도 이렇게 디테일하게 변경되면서 되게 또 고급스러워졌죠. 굉장히 또 만족도 높은 모델이고, 흰색이나 뭐 은색 하시는 것보다 요 검정색이 제일 괜찮은 것 같습니다. 흰색은 좀 그렇고, 뭐 GLS 오백팔십은 뭐 말할 필요 없이 굉장히 만족도가 높은 모델이죠. 이 부분 변경 전 모델도 굉장히 또 많이 판매가 됐었고 없어서 못 사는 차였고, 바로 드릴 테니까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. GLS 오백팔십. 저 이제 할인은 저번 달만큼 안 돼요. 저번 달에 하셨어야 되는데 이미 늦은 거고, 할인은 그냥 조금 내고 GLS 사오공디는 할인이 없습니다. 차값이 원래 좀 오백팔십 모델보다 이천만 원 정도 저렴하다 보니까 할인은 없습니다. 사오공디는.